자, 등차 수열에서 외우라고 한 게 있었거든? 등비에서도 외우라고 한 게 있었고,
네.
요거 몇 배 하면?
두 배.
두 배 하면 둘의 뭐랑 같다?
더하기.
그치, 합과 같다. 이런 거 있었죠.
네.
자, 둘이 합해주면 그게 바로 이거의 두 배인 삼하고 같아요.
삼.
이런 얘기예요. 맞죠?
네.
자, 얘네 세 개는 등비수열이래.
네.
등비수열이래. 그러면 자, 얘를 제곱한 것이 얘를 제곱한 것이 둘의 뭐랑 같다?
고. 고.
그렇지, 곱과 같다. 이런 얘기예요. 맞습니까?
네.
응. 자, a 제곱은 이거 둘이 곱한 거 어, 이분의 b다.
이분의 일. 이분의 B.
요거 둘이 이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답 나오는 거죠?
네, 근데 A 값은 나오거든요.
응.
A 값 구하고 나서 B 값을 어떻게 구해요? A 값이 두 개 나오는데.
양수란 조건이잖아.
아.
응. 계산 좀 해보자고. 자, 이거 뭐 어떻게 할까? 어, 여기다 두 배 먼저 할까요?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. b는 이에이 제곱이죠?
B는 음.
자, 그리고 b 대신에 삼 빼기 a를 대입을 하면 되겠다.
아.
그죠? b가 삼 빼기 a랑 같으니까. 맞죠?
네.
자, b 대신에 삼 빼기 a. 자, 그럼 이에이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삼.
A 마이너스 삼은 영.
이거 인수분해 되죠?
네.
네.
A는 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삼.
이렇게. 이렇게 해야 되겠다. 그지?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삼 곱하기 a 빼기 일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거나 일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안 되겠죠? 뭐 양수기 때문에. 그럼 a는 일이고 어, b는 뭐다 여기다 넣을까?
B는 이.
어, b는 이.
네.
뭐 둘이 뭐 하래요 이제?
답이
빼래요. 빼면 얼마예요?
답은 영.
마이너스 일.
어, 마이너스 일 되겠지? 그죠? 이렇게.
예.
이해.